안녕하세요. 오늘은 맨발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봤던 것 같은데 맨발 걷기 운동에서 병을 치료했다는 사람 뉴스를 본 것 같거든요. 그리고 또 맨발 걷기 운동이 좋다고 주위에서 막 추천을 해줘서 저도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원래는 맨발로 걷다가 다리 상처가 날까봐 걱정이 돼서 조심하게 돼서 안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저희 동네에 황토길이 생겼어요. 여기서 맨발 걷기 운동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줌마들도 많고 하니까 가보라고들 이야기를 주셔서 저도 한번 와봤습니다. 맨발 걷기 운동은 오늘이 처음이에요. 그래서 샌들을 신고 와서 벗고 손으로 들고 다니면서 맨발로 가볍게 걷고 있습니다. 이곳은 황토를 깔아둬서 황토길인데요. 이 황토를 깔아두는 이유는 황토에서 나오는 원적 외선은 세포의 생리작용을 활발히 해주고 열 에너지를 발생시켜서 유해물질을 제거해준대요. 또 신진대사가 원활히 이루어지게 함으로써 노화 방지, 만성 피로 방지, 각종 성인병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황토길을 맨발로 걸으면서 운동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 저는 황토길이라고 해서 진흙 같은 길을 막 상상했거든요. 근데 걷다 보니 발이 진흙 범벅되진 않을까 막 이런 거 상상을 했었는데 실제로 가서 걸어보니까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런가 땅이 다 <laughs> 말랐어요. 그래서 황토길이 막 갈라진 거예요. 그리고 막 그 사이에 개미들이 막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개미를 안 밟기 위해서 조심조심 잘 쳐다보면서 <laughs> 걸어야 됩니다. 맨발 걷기 운동은 처음 한 건데 첫 경험부터 말한다면 땅이 따뜻하다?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햇빛이 쨍쨍하고 그래서 땅이 따뜻해서 그런 것 같고 그늘에 있었으면 더 좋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막 걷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황토길 입구, 세족장 근처 이런 데 신발을 벗어두고 걸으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저는 그냥 신발을 들고 걷는 사람들처럼 걷게 됐어요. 다들 샌들이나 슬리퍼 같은 거 신고 와서 벗어두고 맨발 걷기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걷다 보니까 이곳을 저한테 추천해 주신 동네 이웃 주민을 만났거든요. 근데 이 땅이 너무 말라서 딱딱하고 그러니까 이제 물을 뿌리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물 뿌린 곳을 걸으면 좀 낫다고 해서 물 뿌리신 곳을 제가 이제 걸어가 보니까 그곳은 땅이 좀 촉촉해서 황토 맛을 제대로 살리고 있었고 그쪽으로 막 걷다 보니까 황토 땅을 좀 밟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덕분에 편하게 너무너무 잘 걸었습니다. 그리고 황토길에는 한쪽에 세족장이 준비되어 있어요. 맨발 걷기를 하고 나서 시원한 물로 발을 깨끗하게 씻을 수 있는 건데 물이 엄청 차갑거든요. 그래서 막 더위를 날려버릴 것 같은 그런 시원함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발을 씻고 나서 그냥 신발을 신고 가도 되고 만약에 수건을 준비해 가신다면 발을 물로 닦은 다음에 수건으로 닦고 신발 신어도 되고 수건을 안 갖고 갔다 그러면 그냥 저처럼 신발을 다시 신고 집으로 오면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맨발 걷기 운동을 처음 해봤거든요. 그런데 이 황토길 길이가 동네라서 그런지 그렇게 길진 않고 적당한 거리감이었는데 더 길고 더 잘 돼 있는 곳들도 많은 것 같아서 오늘은 사실 좀 땅이 딱딱하고 말라서 제대로 된 황토길을 걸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해본 다음에 제대로 된 황토길을 좀 찾아본 다음에 다음에 다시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어딘지 한번 찾아보고 다녀온 다음에 후기를 다시 올려볼게요. 그럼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